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팔월 십구일 오전 일찍인데요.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이준석 대표 힘하고 가겠습니다. 염려 마십시오. 이준석 대표가 그렇게 호락호락하거나 좀비들 또 아, 아기와 같은 어, 썩은 늑대들한테 뜯겨가지고 대표직을 그만둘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만두는 것도 저는 환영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저것들이 어디까지 추락하는가 한번 보고 이 기회에 싹 쓸어내야 합니다. 이 김재원이라는 애에 대해 가지고 제가 참 많이 찍는데요. 이거는 희대의 탕함의 희대의 간자입니다. 어, 당 내부, 외부를 통틀어 가지고 어, 김재원이라는 놈이 최고위원회의에서 간자 역할을 하며 이준석 죽이기에 앞장에 서는 놈입니다. 그 내부적으로야 성격이 그 신문에 자꾸 이렇게 이준석하고 김재원이가 이렇게 귀엣말하며 어? 상의하는 모습이 클로즈업된 사진이 나오죠. 그것도 역시 이준석 죽이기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봐라, 이준석 대표가 인정하는 김재원이다. 이렇게 어? 매일 상의하고 그러는데 김재원을 클로즈업 시킬지에 그 사진이 나오죠. 김재원은 내부와 외부에서 이준석을 갖다가 쫓아내려고 하는 놈입니다. 어, 지금 이들의 목적은 이준석을 치워버리고 비대위로 가는 겁니다. 기가 찰 노릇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구성국이라는 놈이 매일 몇 개씩 그런 걸 올려요. 한두 개씩. 빨리 쫓아내라, 지금 쫓아내라, 당장 쫓아내라. 그리고 비대위로 가야 한다. 그 비대위는 친윤 좌장을 맡기겠다. 이 소리죠. 근데 오늘 하여튼 김재원이라는 이놈은 희대의 간신이며 탕합니다. 어, 이놈이 항상 하는 말이 이준석 대표한테 어? 어, 이야기를 했더니 말을 안 듣더라. 그래서 내가 이 라디오 나와서 종편에 나와서 말하는 거다 그러는데 말도 안 하고 그냥 떠벌리고 다니고 이준석 지우에 몰두하는 놈입니다. 어, 가장 그 확실하게 이준석 죽이기에 선봉에 선 놈이 김재원이고 하는 것은 모두 이준석을 디스하고, 아, 그것도 아주 교묘하게 디스해요. 디스하고 억지로 까고 험찜내고 어? 지도부 분열을 선동하고 어? 그것뿐이 없어요. 이놈이 확실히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에 들어간 건 맞죠? 지가 그랬으니까. 나 오 년 동안 말이야. 어? 아니, 내가 윤석열한테 말이지, 어? 고초를 당하면서 검사를 받아가지고 오 년 구형을 받고, 어? 벌금 이천만 원을 받았어. 이억인가 이천만 원 받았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윤석열 지지한다. 왜? 정권을 찾기 위해서. 그런데 네 맘대로 안 될 거다. 이런 건데요. 그리고 조수진도 어, 지금 어, 이, 그, 유, 윤석열 쪽으로 붙었고 이러는데, 지금 이게 오늘 폭탄 발언을 했는데요. 어디 나갔어요, 이게 또? 오늘도 어, 김종배 나가서, 아, 최경영 나가서 케이비에스 최경영 세사, 최강시사에 나가서 김종인 비대위원장을 불러들이고 싶다. 나는 과거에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김종인 위원장을 어, 불러들이면 안 되고 우리끼리 자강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 어, 지금 당이 이렇게 어, 아주 지리멸멸하는 것을 보니까 김종인 위원장을 불러들여서 호통을 치면서 당을 장악하게 하고 싶다. 어? 이런 말이죠. 이건 뭐냐 하면은 선관위장 같은 거는 김종인 위, 위, 씨가 안 맡을 거고 비대위장으로 김종인 씨를 불러들이겠다는 소리예요. 기가 찰 노릇이죠. 확실히 이놈아의 어? 쓰레기 같은 망악이 드러나는 거죠. 이준석이 이제 이 개월 됐어요. 이 개월 만에 이렇게 당대표를 흔드는 걸 여러분 보셨습니까? 어? 과거 당대표나 비대위에 대해서 이 개월 만에 이렇게 당대표와 비대위장을 흔드는 걸 보셨냐고요. 이준석이가 유일무이합니다. 그 선봉에 선 쓰레기 같은 놈이 김재원이다. 어? 오늘은 드디어 어, 김종인 도움 없이 내가 대선 치르자는 마음이 최근에 바뀌었다. 어른을 모셔와서 호통을 듣더라도 그게 낫겠다 하는 생각이다. 어? 이준석 리더십에 인정 못하며 이준석, 이준석 리더십에 타격을 입히려 해봤더니 이준석이 너무 꿋꿋하게 견디더라. 잠시에 이준석이 침묵 모드에 들어갔지만 또 언제 어떻게 이준석이의 어? 명석한 두뇌와 비판 능력이 발휘돼서 전국을 갖다가 휘어잡을지 모른다 하니까 이준석이가 침묵 모드에 들어갔을 적에 이준석을 해치고 간자와 같이 해치고 비대위장으로 쓸 사람은 김종인 씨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있는데 이준석과 김종인 씨가 친함으로 김종인 비대위장을 갖다가 꺼낸 거죠. 이놈이. 이놈들이 뭐는 비대위장은 김종인 씨가 아니고 분명한 친윤 우두머리를 뽑으려 그러고 있을 겁니다. 그게 이제 김병준 같은 놈이 지금 슬슬 기어나오고 있죠. 그죠? 좌와 우로 좌측으로 갈까요? 우측으로 갈까요? 아이고 나도 몰라. 지방선거 망쳐버렸어. 김병준이라는 놈이 지금 슬슬 윤석열 쪽 캠프에 붙으면서 말을 내기 시작했죠. 그죠? 그런 김병준 같은 놈이 선관위장으로 왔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친윤, 무지랭이 친빠, 윤빠들의 지금 작업이 들어간 거다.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이준석이는 임, 그 인사 임명권을 갖고 있어요. 이준석이는. 이준석이가 그냥 결정하면 돼요. 임명하면은. 이걸 맡겠다는 소리죠. 뭐 이십육 일까지, 그러니까 딱 일주일 남았네요. 이준석이가 선관위장을 임명한다 그러는데 또 한 번 폭발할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인간이 이 김재원이라는 이 뜰빡하고 간신하고 탕아, 제가 탕아라 그러죠. 이 탕아가 붙인 게, 응? 김종인 씨 비대위원장설을 슬슬 내린 거예요. 이러면은 이준석 쪽에서 어? 강력한 반발이 들어오겠죠. 이게 대표적인 이관계인데요. 김재원이라는 놈이 왜 김종인 씨를 들이려고 그러느냐. 지금 현 시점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김종인 씨는 대선 후보가 결정되기 전까지는 안 움직입니다. 어느 캠프도 안 들어갑니다. 그랬다간 김종인 씨도 날아가요. 어? 편향적인 공정과 공정한, 공정한 경선을 침해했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 아무리 사칠보선의 주역이라 그러지만은 김종인 씨도 날려버려요. 이준석이 날려버리면은. 그래서 이게 아주 간교한 이관계인데요. 이런 겁니다. 이준석이 김종인하고 친하잖아. 그죠? 큰, 큰 제갈량 김종인, 작은 제갈량 이준석이야. 근데 나 김재원은 도저히 이준석을 막을 수가 없어. 그래서 하, 오만 어, 어, 좌파 또는 라디오 돌아다니고 종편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내가 이준석을 디스하고 어? 공격하고 그래도 이준석이 안 움직이네. 그러니까 김종인 씨가 이준석이하고 친하잖아. 그럼 이준석이도 어, 비톨 안 놓을 거 아니야. 그리고 어제, 어제 같은 경우도 김종인 씨가 윤석열을 만났잖아. 그럼 김종인 씨도 윤석열 편이잖아. 편을 들려 그러잖아. 그러니까 반감이 없을 거 아니야. 이건데 당대표 날리겠다는 소리니까. 윤석열을 위해서. 이럴 때에 고고티비는 어? 엑스엑스엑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 그리고 김종인 씨를 갖다가 모셔도 어제 같은 경우 보면은 김종인 씨가 윤석열한테 힘을 실어주는 듯한 발언을 꽤 했어요. 그죠? 꾸짖은 것도 있고, 어? 네가 참어. 덩치 큰 놈이 참어. 네 어른이잖아. 넌 대권 후보잖아. 대권 후보란 놈이 맨날 당대표하고 싸우냐? 참어 임마. 그 말이죠. 그리고 이준석이 보고도 말 좀 줄여. 어? 당대표가 됐으면 좀 신중하게 말을 하고, 어? 전략을 제대로 펼치고 나무만 보지 말고 숲도 보고 똑같이 깐 거야. 응? 그걸 윤석열 캠프에서 이관계로 그걸 내놓은 거예요. 김종인 씨 만났어요. 정갑윤이라는 놈이 나와 가서 말해서 말이야. 정갑윤이가 김종인 씨가 윤석열을 위해서 화이팅했다. 김종인 씨의 캠프를 도와주기로 했다. 이러는데 그게, 그게 어제 저녁까지 다 김종인 씨의 육성으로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정갑윤이 거짓말한 거야. 어? 윤 캠프에서 거짓말한 거야. 정갑윤이가 윤 캠프니까 이런 사기꾼 놈들이 있나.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김종인 씨를 비대위원, 선관위장이야 비대위원장으로 모셔가지고 이준석을 쫓아내겠다는 이 관계를 지금 드디어 김재원이란 이놈의 머리는 말이야 몇 개 없던데 빠루 가지고 뽑아야 돼 그거, 아니면은 어? 벤치 가지고 뽑아야 되고 머리카락을, 아니면은 그냥 확 밀어버려? 뭐로? 살충제로 확 밀어버려? 그렇게 돼야 되겠죠? 그런데 어? 지금 자유우파 쓰레기들이 이준석은 안 돼, 김종인도 안 돼, 쫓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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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재 타도, 이준석 독재 타도, 김종인 독재 타도 한 놈들이 아니에요. 쓰레기 우파 유튜버를 고고티비만 제하고 구백구십구 개가. 그죠? 특히 기자 출신 놈들. 그렇죠? 근데 그 놈들이 아이씨, 김종인 씨가 어? 윤석열 편 들으면은 이제는 그것도 좋아. 이준석만 죽이면 돼. 결정적인 실수예요. 이준석을 죽이는 것은 그놈들이 지금. 음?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서 아, 이거 미치겠다 진짜. 이 김재원이란 놈이 야, 저 지독하네요. 나 이놈 보면은 이렇게 간사하고 간교하고 어? 이러니까 박근혜 정권이 망한 거예요. 이런 놈들이 득세를 해가지고. 음? 이놈이 진박 파동을 일으킨 놈 맞아요. 거기에 붙어가지고 출세한 놈 맞잖아요. 박근혜 때 정부 특보하고 그랬으니까요. 정부 비서관하고. 그러죠? 근데 자기는 진박 파동을 일으킨 게 없고 진박이 아니래. 이런 강요한 놈을 봤나. 근데 윤석열에 붙어가지고 아, 나도 이제 윤석열에 붙어가지고 말이야. 윤석열 대통령 되면 대구시장이나 말이야. 경북도지사 내 거야. 그 다음에는 말이야. 대, 어? 어, 총선 나와가지고 말이야. 또 국회의원 할 거야. 어? 그리고 말이야. 윤석열의 쪽에 들어가서 어? 비서실장 같은 거 할 거야. 이거 아니에요? 기가 찹니다. 이런 놈이 어? 이준석이랑 우리 신선한 어? 신선한 정치인을 어? 맨날 비난하고 여기 하루에도 몇 개씩 출연해. 가만히 보고 있으면 거기 가서 그러는 거 보면은 이준석이 너무 착해요. 인간에 대한 겸양의 도는 필요하지만은 그죠? 나이에 대한 겸양 지도를 이준석은 버려야 됩니다. 나이가 무슨 필요 있어? 정치에 삼십육 세면은 삼십칠 세면은 어? 옛날에 황제들도 옛날에 주군들도 다 삼십 대 초반에 말이야. 어? 쿠데타를 일으키던 정권을 갖다가 어? 계승받았던 그러는데 그죠? 이성계도 삼십 대였어. 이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왕건이도 삼, 왕건이 이십 대였을 거야 아마. 고구려 주몽도 이십 대였을 거야. 어? 김유신도 이십 대 삼십 대였을 거야. 이준석을 위하여 고고!